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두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거 콩을 500g입니다. 오늘 밤에 불렸다가 내일 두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다 씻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는 두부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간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콩 한 500g에 간수는 한 50ml 정도 필요하거든요. 네, 소금을 좀 준비했는데요. 이거 한 100ml 정도 돼요. 물을 이렇게 소금이 자작자작하게 이렇게 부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두세 시간 정도 두세요. 두세 시간 정도 뒀다가 이렇게 위에 물을 따로서 이걸 간수로 쓰면 됩니다. 이 소금은 소쿠리에 받쳐서 말렸다가 볶아서 먹으면 됩니다. 이거는 간수로 쓸 거예요. 네, 간수 다 만들었습니다. 간단하죠? 네, 여러분 제가 두부 만들려고 어젯밤에 이 콩을 불려놨거든요. 콩이 아주 잘 불었네요. 이거를 갈아서 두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 번 갈아야 되겠네. 콩을 믹서기에 갈겠습니다. 네, 콩을 좀 곱게 갈았습니다. 이렇게 면보자기에다가 짜겠습니다. 또 마저 갈겠습니다. 이제 콩을 걸러주겠습니다. 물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콩비지도 먹을 거니까 너무 꼭 안 짜도 되겠습니다. 콩비지로 전도 구워 먹고 비지찌개도 하고 이거 띄워서 먹어도 되고요. 그냥 먹어도 됩니다. 콩비지가 엄청 많네요.
여러분, 콩비지 이렇게 비닐봉지에 넣었습니다. 이렇게 냉동시킬 거예요. 냉동시켜 놓고 찌개도 해먹고 비지찌개도 해먹고 비지전도 구워 먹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콩물도 이만큼 만들었습니다. 이제 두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이걸 끓여야 됩니다. 네, 지금 물을 아주 조금 넣어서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끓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콩물을 부어서 끓이겠습니다. 이거 잘 저어줘야 됩니다. 잘 누습니다. 나무 주걱으로 잘 저어주면 됩니다. 빨리 끓으라고 제가 물을 조금 미리 끓였습니다. 이게 잘 넘거든요. 미리 물을 좀 준비해 뒀다가 막 이 끓어서 부풀어 오르면 물을 살짝 살짝 부어주면 넘치지 않거든요. 우리 국수 삶을 때 끓어오르면 물을 조금씩 부어주잖아요. 그것처럼 이것도 끓어오르면은 넘을라 하면은 물을 조금씩 부어주면 넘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끓어오릅니다. 이게 잘 넘기 때문에 그릇을 좀 큰데 해야 됩니다. 양보다 배로 되는 그릇을 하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이게 넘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넘어오르면 이렇게 물을 조금만 이렇게 부어주면 내려갑니다. 네, 내려갔죠? 이렇게 팔팔 끓으면 다 된 겁니다. 네, 팔팔 끓습니다. 올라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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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을 끄겠습니다. 다 됐습니다. 여러분, 콩물이 다 끓었습니다. 이제 여기다 간수를 넣겠습니다. 간수를 한꺼번에 넣으면 안 되고 조금씩 조금씩 넣어야 됩니다. 한 큰술 넣고요. 이렇게 하고요. 또 한 큰술 넣겠습니다. 살살 응고를 시켜야 됩니다. 한 큰술 더 넣겠습니다. 세 큰술, 세 큰술입니다. 응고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네 큰술 넣습니다. 여러분, 응고가 되는 거 보이시죠? 응고가 잘 됐습니다. 바구니에다 이렇게 보자기를 하나 깔고요. 저는 300 보자기입니다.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이런 뭐 바구니 하나를 준비했어요. 여기다 이렇게 해서 물을 꼭 짜주면 되겠습니다. 여기다 물을 채워서 여기다 올려놓겠습니다. 여기 물이 나오죠? 받쳐두겠습니다. 이렇게 받쳐두겠습니다. 밑으로 물이 빠지게 이렇게 받쳐두겠습니다. 여러분, 두부가 되었을까요? 한번 볼게요. 제가 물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물을 받쳤는데 두부가 어떻게 됐을까요? 물이 이렇게 빠졌네요. 두부가 되었을까요? 그릇이 깊은 게 없어가지고 넓은 걸 했더니 두부가 이렇게 됐네요. 위에는 이렇게 됐고요. 여기는 이렇게 됐습니다. 두부 아주 단단하게 됐네요. 네, 여러분 오늘은 두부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